좌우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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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더 움직여. 중둔근은 크게. 자, 힘든 거예요. 지금까지 한 번도 뒤를 써, 사용해서 걸어본 적이 없어서 턱 들고, 자, 뒤꿈치부터 디디고 속도 조금만 더 내볼까, 선생님. 자, 팔을 흔들지 말고 상체가 움직여서 팔이 흔들리게. 그치, 상체가 움직여서 팔이 흔들리는 거야. 흔드는 게 아니고. 좀 더 빨리 할까? 좀 더 빨리 할까? 이게 빠른 거예요, 선생님. 자, 팔자로 걷지 말고 지금 무릎이 안으로 돈다. 엉덩이가 좌우로 돌아가게 좌우로 삐뚤빼뚤 해볼까? 그러면 팔자가 되잖아. 발이 중앙으로 들어와야지. 그리고 발이 뒤로 돌면서 발이 밖으로 열려야 돼, 발끝이. 그리고 다시 안으로 들어오면서 내, 내가 속도 조금만 내줄게. 놀라지 마. 아, 놀라지 마. 해, 빨리. 걸어. 걸어. 더. 손 놓고 앞에 보고. 그렇지. 더. 쭉. 이제 조금 낫다. 엉덩이 좌우로. 이 속도 지켜봐. 쌤 더 빨리. 그러니까 뒤를 써본 적이 없는 거야. 그만. 좌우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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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더 움직여. 중둔근은 그렇게 쓰는 거야. 힙이 좌우로 흔들리는 게 되게 중요해. 힘을 빵빵 줘가면서 움직이는 거야. 더, 더 세게, 더 세게. 그렇지, 그렇지. 좋아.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그만.